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eighth of November twenty twenty-four, uh, Fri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주성엔지니어링, 주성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 태양광 어, 여러 가지 장비를 만드는 회사고요. 특히 반도체 증착 장비를 많이 만드는 회사고, 어, 주가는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어, 다른 반도체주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조정받지는 않았었는데 사만 원에서 한 어, 삼만 원대까지 좀 떨어졌으니까요. 한 어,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좀 조정을 받고 바닥을 확인하고 서서히 좀 올라가는 모양새입니다. 음, 그 미래 성장 동력이 지금 나쁘지 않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조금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다음에 실적이 이제 에, 작년에 굉장히 안 좋았다가 올해 좀 가파르게 좀 개선이 되고 있고, 원래 이제 한 예전에 이십칠, 팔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을 기억하다가 작년에 한 십 퍼센트 정도 기억하다가 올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부채 비율도 뭐 오십육 점 사사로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고요. 어, 그래서 어, 어찌됐든 여러분이 충분히 리서치를 하신 다음에 신중하게 한번 투자 결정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이제, 이제 대통령 기자회견 어, 분석이 이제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 거기서 부인이 그렇게 이제 자기를 도와주고 이런 걸 국정농단이라고 한다면 국어사전을 어, 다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약간은 좀 황당한 주장이죠. 그게 바로 국정농단입니다. 어. 그리고 어, 부인이 뭐 자기 휴대전화를 이용해서 막 답장을 하는 게 그렇게까지도 국, 어, 자기를 도와주려고 애쓰겠다 이걸 표현한 것 같은데 대통령 사칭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큰 범죄인데 그거를 제대로 모르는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부인이 사과 좀 제대로 해라. 자기를 뭐 야단치듯이 얘기했다고. 어떻게 보면 의도는 어, 그렇게 본, 근데 사실은 김건희 여사 때문에 대부분은 많이 이런 일들이 생긴 건데, 그거를 어, 대통령한테 사과를 제대로 하라고 어, 오히려 훈계하듯이 얘기했다는 이런 부분도 큰 문제고요. 그다음에 명태균 게이트에서 이제 민주당이 이제 새로 두 개 정도 폭로를 했는데요. 어, 얘기가 제보한 사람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좀 어, 공개를 하는 것 중에서 선별을 할 수밖에 없는 좀 어려움이 있다, 이런 의견이 있었고요. 어, 그 청와대에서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어찌됐든 이전하려고 했던 거, 어, 이제 그 당시에는 광화문으로 처음에 이전하려고 그랬었는데, 어, 명태균이 조언했던 거다. 아, 그 풍수지리석으로 거기 들어가면, 어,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서 옮기게 됐다. 아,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또 그 어, 그 대, 대선 날짜가 어, 꼽히기 전이기 때문에 당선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항성득 교수한테도 얘기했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김건희 여사가 사주팔자에 그 영부인 될 사주가 있다. 윤석열은 어, 대통령 될 사주가 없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영부인 덕에 됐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면서 어, 어떤 무속과 또 국정농단이 그런 뒤섞인 그런 이야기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리고 명태균 씨가 오늘 이제 검찰 조사를 앞두고 기자들이 이제 추가 폭로를 또 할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는 폭로한 적이 없다. 그렇게 좀 황당한 대답을 했고, 자기는 이론도 어 뭐 부정하게 돈 받은 적은 없다. 아, 이런 식으로 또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